접시 안 나오면 팥빙수 못 먹어요.
나 태연이가 같이 밀 건데.
태연이? 여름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지?
물놀이!
시원하게 먹는 게 뭐가 있을까요?
팥빙수!
삼촌이 팥빙수 재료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
예!
시원한 팥빙수 만들어 먹을 수 있게 재료를 준비했습니다. 앞에 번호 있죠?
네.
앞에 다 번호 일 번부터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이렇게 재료가 있지?
네.
앞에 있는 제비뽑기로 한 명씩 뽑아가지고 나오는 번호에 대한 재료를 네. 여러분들이 가져가면 돼요.
한, 한 개씩이요?
알겠죠? 딱 한 개씩이야.
아니.
한 개씩 가져가는 거야. 팥빙수의 제일 중요한 재료가 뭐야?
팥.
팥이랑 얼음은 서비스로 제공할 겁니다.
어, 저기.
제이부터 뽑아주세요.
오, 이거 좋겠다.
제
나 오빠 해줄게.
몇 번이야?
제 잠깐만요.
제이는 몇 번일까요? 아, 제발.
십이 번!
십이 번.
엄마가 도와줄 거야. 뒤에 엄마가 번호가 나오면 엄마가 챙겨줄 겁니다. 십이 번 뭐야?
이거예요, 접시.
십이 번 제이 거. 다음 태연이.
아, 그 다음에 동생은 난데.
그럼 내가 마지막.
칠 번.
칠 번.
칠 번.
딸기 싫어. 어, 좋겠다.
칠 번. 재료는 가져가지 않아요. 마지막에 줄게. 얼음 넣고.
아, 좋겠다.
이거 어디?
다음 태호.
제발 십오 번은 나오지 마라.
십 번이 뭔데?
십오 번이. 딸기. 젤리!
젤리.
어, 구 번 아니야?
자, 구 번이냐 육 번이냐? 구 번이냐 육 번. 구 번 할래? 육 번 할래?
육 번이야.
육 번 할래? 그거 갖고 있어.
네.
번호 갖고 있어. 다음 우리, 우리 딸 최지원.
지연이.
내가 마지막. 사 번.
사 번.
사 번 어디 있어? 오! 야! 야, 너 이거 뽑고 싶어 했잖아.
아, 왜 이렇게
자, 여기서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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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잠깐.
나 그냥 저 달아.
뽑고 싶은 거 재료가 있어?
네.
있어?
네.
닦어, 닦어,
태호는 뭐야?
저요? 딸기 싫어.
닦어, 닦어, 닦어,
어?
딸기 싫어.
닦어, 닦어,
딸기 싫어.
네.
닦어, 닦어,
나 딸기 싫어.
너는?
닦어. 나 이거 먹고 싶어요.
딸기. 지연이는?
나는 저거 접시. 난 이거 치즈 팔 번.
접시? 치즈 팔 번. 재이는?
음, 우, 음,
자, 이제 여기서 뭐? 제이는?
어떤 거 갖고 싶어?
음, 딸기.
딸기.
응.
야, 딸기 두 명 있네. 큰일 났네.
난 딸기 싫어.
어.
나 딸기.
야, 큰일 났네. 자, 다음.
엄마, 나는 딸기야.
자, 다시.
아, 제 딸기 좋아.
어, 다시 이제 재료 뽑을게요.
제이부터.
다음 누구지?
제이, 제이.
이번 저부터요.
응?
그 반대로 가보자, 이제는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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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지연이부터. 아니, 언니부터 지연이.
그 다음에 나야. 오.
잠깐만, 잠깐만.
두구, 두구, 두구.
빨리 좋나.
이거 펼쳐놔, 펼쳐놔.
어.
알겠어. 영이 보였네.
영이 보인다고? 빵은 없는데.
십
십 번.
십 번.
번.
어디, 어디 있어? 딸기.
딸기 십 번이야?
야, 이거 태연이가 갖고 싶어 했잖아.
옳지. 이거 펼쳐서 지연아,
태연이랑 제이.
아, 이제, 이제 내
포개놓으라고, 이렇게.
알겠다고.
어, 그렇구나.
차례구만.
자, 다음 누구예요?
저요.
어, 태호.
<laughs> 십일 번.
십일 번 미숫가루.
십일 번 어디 있어? 미숫가루! 미숫가루 어때?
아!
태연이, 태연이 뽑아.
오! 말이 안 돼.
어, 십일 번 갖고 있어요. 여러분들 거 섞이면 안 돼.
태연이도 이렇게 펼쳐놔.
팔 번.
야, 여러분들 섞이면 안 돼.
아, 내가 하고 싶었던
봐봐.
아,
건데.
안 돼. 되돌릴 수 없어.
팔 번.
어, 팔 번.
팔
아, 나랑
아까 처음 나온 거.
번 어디 있어? 팔 번. 팔 번 뭐야? 치즈.
치즈케이크. 아빠 바꾸는 거 없어.
아, 야, 잠깐만.
근데 태연이는 안 좋아한대.
그 다음에 누구야?
제이.
제이. 제이 뽑았어요.
나인.
어, 지금 이제 몇 번 나올까?
아니, 바꿀 수 있는지 모르겠어. 그다음에 일
일
일
번.
일 번 뭐야? 일 번.
번.
번?
일 번.
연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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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유 맛있는 거.
아, 연유. 연유 괜찮아요? 우리 지연이?
야.
아니, 제이야?
어.
바꿀 수 있어.
아니야.
별로야.
어.
자, 다음 누구야?
다, 다시 바로 돌아간.
어, 다시 돌아가.
이제
저 태우.
이번
제이부터.
이 번 저부터예요.
지.
그래, 태우부터 해.
응.
내부터.
이렇게 가, 이렇게.
네. 오 번.
오 번.
오 번.
가자.
누룽지.
어, 누군지.
누룽지 가자.
자, 제이 삼 번.
삼 번.
삼 번 어디 있어? 삼 번.
어!
우와. 딱 내가 갖고 싶었는데.
제일 좋아하는 거.
아. 예.
우와.
우와.
자, 이번엔 태연이.
육 번. 어?
육 번.
육 번 어디 있어? 육 번 젤리.
한번 먹어. 어, 나도 젤리야.
근데 구 번 해, 구 번.
육.
육, 칠, 팔이네.
구 번이 뭐야?
음, 다음. 응?
구 번이 어딨어, 근데?
구 번.
구 번?
근데 구 번 왜 없어요?
구 번이 왜 없어?
조용히 해.
아니, 얘 육 번.
줘봐, 줘봐, 줘봐.
얘 젤리 육 번.
구 번이 없어?
응.
그냥 육, 육 두 개라고 해.
엄마 뽀. 나 아니 아니 쟤 언니야.
제이 거 아니야. 제이 아니야, 언니야.
육십팔 번.
접시 안 나오면 팥빙수 못 먹어요잉.
십사 번.
접시, 접시.
야, 이제 이제 내 차례인가?
십사 번 접시. 종이 빼서 올려놔.
올려놔.
가운데, 가운데.
감사합니다.
접시 안 나오면 못 먹어요.
안 돼.
십오 번?
나왔다.
<laughs>
접시야! 접시 나왔어.
야! 야! 아담한, 아담한 접시에 왕숟가락 아니야,
이거 내 건데.
얘를, 얘를 찍어줘야지.
왕숟가락이야.
아니 쟤야 이거.
나만 정시 아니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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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거 왕숟가락이라고, 왕숟가락. 태연이.
보세요. 야, 나 하필이면 이게 십삼 번!
나왔어!
십삼 번 나왔어.
나 접시 나왔어!
접시 나왔다.
접시
자, 접시
나, 내
나왔어!
한 명씩 나왔지?
차례.
접시 나왔어!
내 차례. 누나 근데 나 하필이면 십오 번이 나왔을까?
쏟았나? 나 마지막이야?
어, 마지막이야. 펼쳐.
이거 나왔어? 이 번.
이 번.
이 번, 이 번 뭐야?
어, 어, 땅콩.
이번 땅콩.
땅콩.
땅콩이랑 밤.
나는 네.
여러분 다 됐어요?
네.
여러분들이 원하는 재료들을 다 갖고 왔을까요?
네.
아니
어? 나는 내가 원하는 재료가 다 있다. 손.
다는 없어요.
한 개 빼곤 없어.
한 개 빼고는 없어요.
네. 저 아까 전에 이거 막
그러면 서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줄 건데 상대방이랑 바꿀 수 있는 걸로 딱 하나만 얘기해서 바꾸는 거야.
네. 네.
딱 하나만.
저요.
지연이 누구랑?
태연이랑 팔 번이랑 십 번이 바꿀래요.
저도요.
태연이 괜찮아?
네.
저요.
저도 바꾸고
오케이, 바꾸세요.
저요.
싶어요.
어.
저, 저 육 번이랑 칠 번 바꿀래요.
아니, 그렇게 아니고 둘이 바꿔야 돼.
어, 상대방이랑.
제이가 가지고 있는 거랑 너가 갖고 있는 거랑 상대방이랑 바꿀 수가
응. 음, 삼,
아니, 칠 번은 얘한테 있어.
있는 거야.
아, 그래?
어.
음, 그러면 여기 중에서
오 번이랑.
일 번?
네.
제이 바꿀래, 오빠랑?
응.
과자랑, 오빠가 과자랑 바꿔준대. 바꿔? 너가 오빠 이거랑 바꿔. 오빠, 너가 줘.
일 번, 아, 일 번 연유잖아.
이거, 이거. 이거 오빠, 오빠 거 받아. 협상.
야, 연유?
협상. 가져올게요.
네, 엄마가 빙수를 갈아줄 거예요.
팥은 안 넣으면
자, 이제 자기 번호에 맞는 재료 가져가서 토핑하세요.
팔 번. 어, 네, 연유.
여기서.
갑니다. 내 연유.
재이는 엄마가 도와줄 거야.
아니, 내가 할 수 있어.
재이가, 재이가 할 수 있어?
십일 번.
떡도 넣고 젤리도 넣게. 떡 먼저 넣어.
오빠 너무 그렇게 급하게 하지 마.
제이.
다 흘려.
엄마 줄게.
여기다가 넣으면 돼요?
이거 말고 떡, 이거
여기다 넣으면 돼요?
어.
딸기부터 딸기.
딸기!
재이는 자기가 넣고 싶은 거 넣게 해줄게.
네.
딸기?
딸기 넣어야지.
딸기야, 이거.
지연아, 치즈 좀 남겨줘.
딸기가 안 나왔지만.
안 돼.
나 이거 딸, 이거 칠 번.
그거 너무 반칙이야, 그거는.
이거 말고, 이거 말고, 놓지 마.
칠. 그러면.
칠 번.
이거. 칠 번 딸기요.
이 색깔을 저 이제 넣어요. 이제 연유부터.
너
어, 뭐야.
미숫가루가 나왔어.
미숫가루 거의 거기다 넣으면 끝나겠다.
먹을 만치 너, 태우야. 후회하지 말고.
됐어. 팥은 서비스야.
저 안 넣어요.
어.
애들 다 팥 안 넣는데.
팥 안 넣는다고?
팥빙수에 팥을 안 넣었어.
거의 단팥, 단팥죽 됐는데, 지금 이거?
자, 다 했고요. 이제 초코 시럽. 오빠 넣을, 넣을 만큼만 넣는다.
왜? 뭔데?
아니.
엄마, 뭐야? 넣어야 된다고.
아니!
미숫가루 맛있어.
예쁘게?
우와, 딸기.
나
아니, 미숫가루 맛있는데?
초코 초코.
뭐야?
어, 넣어봐.
우와.
완성!
미숫가루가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다.
어.
사 번.
오!
네.
이렇게 빨개.
엄마, 나는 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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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고.
초코 시럽.
야, 얘 어떡하냐? 태호야, 이제 그 연유 그만 뿌려.
넘친다, 넘친다! 오!
많이?
자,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일부러 이렇게 한 거 아닙니다. 자기 본인이 뽑힌 대로 지금 하고 있는 거야.
본인이
자, 지금부터 팥빙수를 먹어보겠습니다!
다 팥빙수를 먹어보겠습니다.
근데, 근데 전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?
맛있게 먹어요. 태호야, 맛있게 먹어.
<laughs> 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?
섞어서 먹을래.
어, 섞어서 먹는 거. 재이가 잘 섞어봐. 잘 섞지?
근데 전 어떻게 섞어요?
<laughs> 지금 왜 안 섞어?
섞어, 섞어.
내가 할게.
아니다, 안 섞어. 아니, 미숫가루 섬이 됐는데?
안 섞어 먹어?
어.
딸기 시럽 맛이 안 나.
어.
맛있어? 어때?
아, 그거 접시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.
어, 안 돼, 그건 없어. 자, 접시 이거 하나 줄게.
아니, 게임은 게임일 뿐 접시를 바꿀 순 없어요.
근데 제발.
재이야, 어때? 맛있어요? 이렇게, 아.
섞어서 먹어야 돼.
아직 맛을 못 봤어요?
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딸기야.
응, 먹어.
초코는 응? 먹고.
맛있어?
왜 나무 작은 접시가 나온 거야?
시연이 어때?
맛있다.
맛있다.
맛있어.
맛있어.
맛있죠?
아니 근데 태워 어떻게 너무 불쌍해.
이거 다 먹고 너네 뭐 할 거야?
나 놀 거야, 태연이.
태연이랑 놀 거야?
나는 나, 나, 나 태연이랑 같이 놀 건데.
재이네? <laughs> 태연이? 친구야? 언니지? 어, 태연이 언니.
나, 나도 태연이랑 같이 놀래.
태연이 언니.
태호야, 너 삼촌이 <laughs>
맛없어. 맛없어 죽겠다. 이렇게 됐어 아예.
여러분, 여름 더울 때는 팥빙수가 최고예요.
여러분, 여름 더울 때는 팥빙수가 최고예요.
그러면 안녕!
난 전혀 맛있지 없는데.
말고?